캬. 저번에 어디로 가야 된다 했죠? 기억이 안 나네. 여기 나와있나? 북동쪽의 흥미로운 패턴. 아, 이쪽이구나. 으아! 오! 오! 큰일 날 뻔했네. <laughs> 와, 순간 뭔가 위험했어. 빨빨빨빨빨빨. 으아! 으아, 씨발! 야, 야! 어! 어! 와, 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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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어! 미쳐가지고.
Artifact databanks are so strong here.
으아.
There is almost certainly vital information pertaining to my body construction nearby.
오! 뭐야? 뛰어! 어! 저기 있다, 저기. 저기 뭔가 있다. 으아! 으! 어! 와, 미친. 어! 이거 빨리 수고해. 와, 미친. 일로 가는 건가?
Dangerous weather approaching.
오, 오케이. 찾았어. 오. 대형 에메랄드? 설계자의 부품? 돌아가야 되나? 으아! 도망가! 오! 미친. 이제 이 집안이 흔들리는 게 뭔지 아닐까 좀 무섭구만. 어? 일로도 갈 수 있잖아. 설마 여기야? 여기네.
The artifact you found contains traces of information suggesting what has become of my people.
오.
스캔 결과 이 외계 하드웨어 배열은 메가줄 수준의 에너지를 축적하고 신속하고 방출하는 역할을 하며 이온 큐브로 충전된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슈퍼 축적기는 다양한 설계자 현장을 연결한 도관의 과도전류 상황을 원활히 해결하는 데 쓸 수 있다. 나서 식물 조각만 있으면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데. 여기 이쪽 한번 가보자. 이쪽 뭐지? 어! 어, 씨. 그래, 이러는 거 둘러봐야 돼, 여기. Exosuit 열 반응로 파편. 이런 데가 수상하구만. 이런 데가 많이
This artifact could provide useful information.
뭐야?
Processing.
나 유물 찾았네? 뿅. 해양생물 분석기.
New technology acquired.
어라? 어쩌다 보니? 이거 초고양이 아니냐? 오케이, nice! 됐어. 요 아래구나.
I strongly sense my people's technology nearby.
이거 뭐지?
A body component is near.
아, 근데 산소가 너무 부족한데? 괜찮을까? 야, 올라가, 올라가. 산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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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소. 그래, 산소 충분히 하고 오자. 초고양료 만들고 오겠어. 아니면 프로슈트 입고 저기 거기 갈까? 아니, 나서 식물만 있으면 되는데. 간단하게. 초고양료 맞다.
다행이다. 없었으면 화날 뻔. 됐지. 180초? 3분? 여기 갈까? 여기 갈까? 육체 은닉처를 갈까? PK8을 갈까? PK8 가면 프라슈트 입고 가야 돼.
Welcome aboard, Captain.
왜냐면 저기는 좀 빡세. 빠세, 빠세. 밤에 가는 건 맞나? 있다. 들어와. 나 프라슈트다. 뭐, 이거 아래야? 간다.
With this artifact, I am again able to trace the imprint of my people. They survived for a time, but then their presence becomes faint.
400m. 타이어다. 오케이, 이온 큐브. 설계자의 유물. 대지 샘플 추출기. 나 아직 안 탔어? 됐어. 여기도 끝인가? 잠깐만, 이거 뭐야? 이런데, 이런 게? 아, 이 자식이? 너 오면 나한테 죽는겨. 와봐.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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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와, 내가, 왜, 야. 와, 이리 와. 내가 오면 죽는댔지? 항마, 한 번 더 와. 이거 먹으려 하는데, 어? 건드려?
뭐야, 부스터 탱크?
New blueprint synthesized.
이런데 이런 게 있었구만. 산소를 사용하여 추진력을 얻을 수 있다. 아! 필요 없는데 이제? 됐당! 역시 브라운 슈트야. 성능이 좋구만. 트럭을 마치 집처럼 편하게 만들어보세요. 자, 만들어. 만들어라. 됐다. 보자. 도킹. 됐다. 보자. 아, 여기서도 이제 어허, 사진을 설정했어요. 오. 아, 참잔당. 오, 이야, 씨. 좋은데? 이거 완전 좋은데? 아! 내가 안 간 데가 한 군데 있다. 생각났어. 이건 뭐지? 에라이. 아, 나 이제 맨몸이라 했는데 너무 위험한데? 루프 플랜트. 아! 이씨! 와! 씨발! 씨발! <laughs> 안녕? 너 좀 착해 보인다. 씨! 지랄, 지랄, 지랄. 다 공격하는 애야, 어쨌든. 다. 오? 거대 목화 아네모네? 뭐 어떻게 수집하냐? 와. 여기 맞냐? 아씨, 빡센데? 아, 역시 이거 하려면 업그레이드 해야 돼. 나서식물 찾아야 돼. 어디,
I have detected an energy signature of some strength. I am not sure what it is for.
Go ahead and share it. Can't hurt.
Signal location uploaded to PDA.
어디?
PDA가 또 나왔어. N6M 여기? 네, 좀 들어가 보자. 엥? 누구세요? 아니 뭐 이렇게 이런데 이런 애들이? 가자. 이씨. 갈라진 맨드레이크. 아니 얘 공격할 것 같아. 이 새끼. 아! 됐다. 그럼 이만. 한 번만 살려주세요. 나가 나가. 빼고 또 저장고, 저장고 모듈 만들어 볼까? 도킹. <laughs> 지린. 어허, 어허, 오. 이렇게 저장고를 달고 다닐 수 있다. 여기도 저장고. 생각보다 괜찮은데?